너 쇼타 좋아. 야, 플로의 폴리스는 어느 왕국이야?
아니 왜
아,
방향을 왜 니 멋대로 정해? 얘가 제일
어서 오세요.
주자.
아, 얘도 아니야.
사람 별로 없다. 좋아요. 헐. 어, 진짜 많아 보이는데? 어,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어, 하나. 엄마가지가 되네.
어,
이건 파츠는 안 봐도 돼? 빨리 골라, 이 중에. 그래. 리무야!
상품이 나왔습니다.
냄비?
상품이 나왔습니다.
수달. 선물이 나왔다. 한 개.
상품이 나왔습니다.
짠. 없죠. 어?
그러니까.
아. 캔마가 나왔어요. 응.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야?
하나, 둘, 셋. 어? 이게 나왔어. 원래 있던 게 나왔어. 다른 거 뽑으시면 바꿔드리겠습니다.
가보자.
바로 까볼까? 하나, 둘, 셋. 어? 내가 원하던 거다. 내가 원하던 거야.
맞네.
니오. 얼굴에. 뭐 아무튼 그거다. 하나, 둘, 셋.
뭐야? 대박.
어떡해. 귀여워요. 예. 맛이 안 돼요. 하나, 둘, 셋. 누, 누구지? 어, 어, 모르겠다. 둘, 셋. 어, 왜? 미쳤다. 하나, 둘, 셋. 어, 이거 또 누구야? 아, 이거 쌍둥이들인가? 쌍둥이인 것 같아요. 지러리. 덴지나 아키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laughs>
마키마? 짜잔.
아니, 레전드야. <laughs> 아키나도 아니고. 난 얘가 있는지 몰랐어. 와, 최악이 나왔어. 최악.
아,
저는 라인업 많은데 그냥 예쁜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어, 어, 대박. <laughs> 예뻐요. 마지막 산리오 발레 리본. 또 쿠로미가 나와야 합니다. 하나, 둘, 셋. 어, 아, 귀여워. 가와이. 귀엽네. 표지 없어. 위시는 있나요? 일 화가 뭐지? 얘 표지인가? 미도리야? 하나, 둘, 셋.
오? 오?
음, 몇, 몇 권이지?
미쳤다.
십일 권.
아, 이거 스- 스포라서 말 안 할게. 이 올포원이랑 최후의 전투 할 때 마지막 힘을 칸만. 어, 맞아 맞아.
메인 캐릭터. 하나, 둘, 셋, 셋. 어, 저, 뭐야?
아,
누, 누, 응, 응. 두 번째. 하나, 둘, 셋. 누구야?
아, 지로?
운이 홀쭉입니다. 어, 운뚱땡이 나와줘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어, 어, 잠깐만.
오, 얘는 괜찮아.
어, 아, 얘는 괜찮아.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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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약간 심상치 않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여기서 아, 미도리야만 나와도 선방이다.
인정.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이거 약간
아, 얘도 나쁘지 않아.
어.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아, 같아요.
폭망이야, 폭망. 맨, 맨 끝에. 응.
하나, 둘, 셋. 어, 어, 너무 귀여워. 진짜 이렇게 이렇게 보고 해주면 좋습니다. 너무 귀여워. 아, 좋다고 합니다.
맞아요.
이거 까고 빨리 나가야겠다. 하나, 둘, 셋. 어, 아, 이거다.
아, 괜찮겠다. 어.
어, 너무 귀여운데? 굉장히 귀엽습니다.
좋아요.
짜란.
찍었는데
예쁘다. 색이 존이에요.
끌게. 보면 안 돼요?
네, 알겠어요.
보시면 안 돼요?
저는,
여기서 골라주세요.
저는
네.
이거예요.
가운데.
네.
사야겠다, 사야겠다.
이렇게.
사야겠다. 영산이 뽑으셔야죠, 영산이. 어, 몇 개 없어.
이렇게.
그냥 딱 뽑을게. 딱 처음 뽑는 그대로.
싫어 생존.
나도 피방.
일본.
나.
고민하시는 그녀.
이거 하나 해볼까요? 모가리 얼빡이 그래도 갖고 싶은 것 같아요, 저는.
음.
그치? 근데 이거 뒤에도 일러가 있는 거면 좀 예쁜 것 같지 않아?
어. 예쁘다.
합리화 중. 사야 될 것 같지 않아?
뭐야, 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정해놓고 왜 물어보는 거야?
가격 가리기. <laughs>
가격 왜 가리시는데요? 뭐 얼마냐고요?
아, 저거 세트였어요.
알아서 좋을 게 없어요.
이렇게 분리해서 살 수 있어요. 이것도 진짜 멋있지 않아?
모가리요? 네, 생각 없이 골라야 돼.
어, 생각 너무 웃겨.
생각 너무 깊게 해, 지금.
몇 개 남아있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근데 이게 다 있는 게 다 있는 게 아니잖아?
아, 채워줬을 수도 있잖아.
응.
맞아. 골랐다, 골랐다.
이렇게 두 개 하겠습니다. 제가 랭깡 성공한 레제도 있고요.
어.
이것도 가져왔어.
뭐야?
이거 포스터인데 이것도 아크릴 포스터. 린을 위해 내가 가진 린이 이거밖에 없어. 이거라도 보여줘야 돼.
이거 가져왔대요, 지금.
아기 나기사.
오, 야무지게 가져왔어. 이것도 가져왔어요.
그럼요. 제가 카야 씨한테 사준
선물.
누구 누구 싫어?
싫어? 아, 싫어? 어, 어, 이- 이건 진짜 싫고, 어, 밑에는 그러니까 진짜 싫고,
미드들? 어떡해. 너무 떨려.
폼프는 그래도, 어, <laughs> 음, 약간 이런 느낌.
웃겨.
얘네는 그래도 다 귀여워요.
포초코도 괜찮아?
어, 무조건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제발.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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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건 아니지.
아, 근데 왜 이렇게 귀엽냐?
아, 귀엽다.
이거 왜 이렇게 하찮게 생겼어?
근데 이거, 이 음각 디테일이 좋긴 하다.
어, 귀여워. 좋아요.
아니야, 근데 이거 내가, 뽑, 내가 뽑으니까 내 운이 안 좋아. <laughs> 내가 뽑으니까 좀.
저요?
안녕하세요.
합격. 대박.
안녕하세요.
내 영상에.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전 듀이이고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잠깐만. 아, 진짜 웃기네.
이거 먼저 일단 해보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마이멜로디야.
어? 뭐라고?
마이멜로디야. 아, 어떡해.
듀이꺼.
<laughs> 차 줘야겠다.
선물이야.
어. 마이, 아, 쿠로미 가져올걸. 저 있는데.
힘 약을 해보겠어.
이게 지금 제일 떨리지?
어, 떨리긴 제일 떨려, 사실.
<laughs> 카게야마가 나와야 된대요.
맞아요. 하나, 둘, 셋.
그거야?
그, 코모리.
으, 으, 하지 말라니까. <laughs>
언니 말을 잘 듣자. <laughs>
여기서 에렌 나와주면, 에렌 나와주면.
나와주면? 본전. 진짜 본전이에요. 하나, 둘, 셋. 오! 응?
헐, 심지어 에스디 버전도 아니고 진짜 에렌이야. <laughs> 진짜 에렌.
진짜 에렌이야. 가짜 에렌 없어요.
진짜 에렌이 나와주다. 헉, 괜찮다. 예쁘다.
예쁘지?
풀박이었어?
돈이었어.
어, 진짜?
네 개인가? 세 개 남아있었어. 얼마 안 남아있었는데.
되는 날이다, 되는 날이다.
되는 날이야. 여기 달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니까.
<laughs> 자, 가볼게요.
뭐 하이큐 숨바꼭질 가차입니다. 카게야마가 나와야 된대요. 내가 샀을 땐 다 똑같았어.
알겠어. 제발요. 카게야마가 나와. 하나, 둘, 셋.
어? 쿠로?
크로야? 아, 오, 크로다.
오! 어,
아, <laughs> 쟤 어디 간 거예요?
원래 보고 있어도 되나? 너 닉이야.
엄마 아니야, 또? 하지마. 하지 말라고 했다.
아, 이거 누구야?
하지 말라고 했다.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
이 반응. <laughs> 히나타다. 제가 중복의 악마예요. 진짜 사실은.
진짜 중복의 악마시다, 진짜.
사실 카야는.
아니, 내가 구해줄게. <laughs> 아, 빨리 번개상터 당장 들어가. 캐머, 캐머, 빨리 연락해, 빨리 연락해. 빨리 연락해, 빨리 연락해.
찌 빨리, 빨리 나 보내.
이거 보내줄게.
나한테 보내라고.
찾았다.
가봉이, 나봉이, 신성이 중에 나와야 돼.
가봉이.
얘네는 별로 갖고 싶지 않아요.
카야랑 찰떡은 가봉이긴 해.
<laughs>
나봉이 나오면 제가 가져갈 거예요.
훔침 당하는 거야 그냥. 깜비.
<laughs> 에렌의 힘을 빌려.
나 안 볼게.
어, 어, 근데 신성이다, 신성이다, 신성이야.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신성이야, 신성이야. 야, 헉, 귀여워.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워.
다 성공하셨는데, 완전?
너무 언니.
완전 다 성공했잖아. 제 것도 해, 해볼게요, 이제.
좋아요. 가보자고.
저는 스키카 로퍼를 아까 팝업 자만추를 해서 샀는데 치마랑 얘, 이렇게 두 개가 제일 위시입니다.
아, 저 나도 내가 더 떨려.
너무 떨려. 하나, 둘, 셋. 어, 미츠미.
오, 아, 미츠미.
아니, 근데 다 괜찮아. 이제 다 어차피 미츠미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래, 미츠미. 아, 그래도 신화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발요.
괜찮아요. 안 나오면 또 가면 되니까. 제발, 시마!
제발.
하나, 둘, 셋! 어?
오! 누구야?
이렇게 가서 시마 사야겠다. 너무 예쁘다. 햄버 모가리 굿즈를 샀는데요. 이걸 산 김에 햄버 캠 배지. 오!
그냥 쓱 밀면 오.
너무, 너무 빨간빛을 받는데?
어? 빨간 별?
아, 심지어 얼빡이.
어? 맞네. 그 갖고 싶어 했던 버전이다.
어, 되는 날이다. 어, 되는 날이다.
시마 뽑으러 간다. 시마 딱 기다려라.
시마, 시마 진짜 딱 기다려. 오늘부터 팬버 다시 또 개 크게 시작한. 어머! 이 시드 케이스처럼 이렇게.
어, 맞네.
어머, 어머.
더 좋다.
아, 진짜 잘 샀다. 아, 뭐야, 잘 샀잖아.
와, 아까는 막 이만 사천육백 원이라고
너, 아니, 너무 비싸긴 했어.
욕했으면서.
너무 비싸긴 했다고.
버전도 언니 원하는 버전이 나왔어. 사랑해 랜덤빵. 앙, 앙.
어떡해, 너무 잘 뽑았다.
굳이 별로라고 하면 얘네들?
매매대들? 어, 얘 귀여운데?
얘는 나름 귀엽긴 해.
아,
제일 베스트는 얘?
음, 위에 세 명.
응.
오케이, 오케이. 확인.
뜯을게. 하나, 둘, 셋.
어? 어, 뭐야? 이거 완전 순서 아니네.
어, 완전 잘 뜯겨.
여기도. 너무 귀엽다. 이거 하루랑 나기사 진짜 귀엽지 않아?
맞아. 그래서 그것도 하고 싶긴 한데. 야마토벨. 하지만 보내줄까?
아니, 하필 내가 산 박스가 털려가지고 하필 여기서 사야 된다는 게 너무 날 힘들게 해.
맞아.
만약 이거 다 털었는데 안 나오면 어떡해? 하나씩 사다가 다 털었는데?
어, 어. 근데 그러면 오늘 악몽 꿔.
영원히 고민만 해.
제발요.
프리카드입니다.
해볼게요.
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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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린 좋아하는 애다. 린 바라기.
맞아. 하나, 둘, 셋.
<laughs> 저 린 친구들만.
어, 소스케다. 린칭, 나 지금 우는 거 아니야?
어? 어? 린이려나?
하나, 둘, 셋.
린이려나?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근데 귀여, 귀여워.
이렇게?
하나, 둘, 셋! 어? 야, 이럴 수가 있어? 나 지금 같은 거 다시 본 줄 알았어.
연결되는 거 아니냐고.
어.
<laughs> 이거, 이거 뭐냐고.
아니, 싫어요?
감사해요. 에스디. 이 신발을 찾아요.
아, 뜨지 않아요.
없어. 아.
들렸다 가실 거예요? 아니면 그냥? 아, 그러면 어떻게 주차해라고 전화할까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내가 안 뽑는다고 하니까 너 또 뽑는다고.
흘려나?
너무 비싸긴 하다.
좀 심하네.
어? 아니야. 아니야, 저거 나왔어. 아, 거짓말 치지 마. 너 거의 애플 찌끄만에 나왔지. 아니야.
아, 아니네? 아니야.
다 막았어. 다 류제로인데 다, 다 막았다.
내가 이거 라스트 원 아까운 거 같았는데 지금에서는 진짜 안 나.
음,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파우더. 음, 좋아요. 네.